자, 요 문제 보면, 자, 여기서 수선 내리겠습니다. 이렇게 괜찮아? 자, 여기서 접선까지 이렇게 수선 이렇게 내릴게요. 괜찮습니까? 자, 이렇게 내리고 닮음으로 풀 거예요. 자, 반원 5의 반지름 구하라고 그랬지, 맞지? 자, 여기를 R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가 R 이렇게 되죠, 맞죠? 여기는 5-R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. 여기도 R 괜찮아? 네, 이렇게 되고. 자, 여기는 12-R이 될 거예요. 왜냐면 얘가 직각삼각형이고 5, 13, 12가 될 거네요. 여기가 요만큼. 괜찮아? 자, 그리고 여기도 R 이렇게 되죠, 맞죠? 그럼 끝났어요. 닮음. 자, 요 빨간색 삼각형이랑 괜찮아? 요 파란색 삼각형이랑 닮음입니다. 왜냐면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요각, 요각 같고 둘 다 90도, 90도 있으니까. 괜찮아요? 자, 그래서 12 빼기 R 대 R이 R 대 5-R이다. 자, 요 비례식 풀면 반지름의 길이가 나오게 됩니다. 됐어요?